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빅텍 되시겠습니다. 빅텍. 자, 여러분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빅텍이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줬습니다. 자, 테마주 쪽으로, 자, 유전 쪽으로 지금 돈이 많이 쏠렸다가 유전 쪽 돈들이 완전히 쭉쭉 빠지면서 그대로 방산 쪽, 그 중에서 방산주 대장인 빅텍 쪽으로 많이 쏠렸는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지럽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금투세 여력으로 인해 가지고 코스피, 코스닥 증시가 다 휘청휘청하죠. 그렇게 모양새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다른 나라들은 막 신고가를 가고 난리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만 지금 계속해서 이 박스, 이 전설의 박스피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위쪽에서 박스를 칠 때 밑으로 내려 꽂을 때 같이 움직여주는 게, 즉 헤지 테마주로 불리는 게 뭐다? 우리 빅텍이다라는 거고, 최근에 북한 쪽에서 오물투척으로 인해 가지고 안 그래도 한번 제대로 쏴주지 않을까라는 소식에 밑에서 모아가시던 분들 오늘 수익 실현 제대로 하셨을 거예요. 특히나 이렇게 강할 수 있었던 이유, 이런 뉴스가 떠서 그런 거죠. 자, 9.19 군사합의 효력 정지를 하겠다. 북한이 통보했고요. 남북한 상호 신뢰 회복될 때까지 무조건 시행하겠다라는 거죠. 이게 당연한 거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북한 쪽에서 계속 오물투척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호구로 본다는 거죠. 호구로. 제가 정치색은 따로 없습니다. 정치색은 따로 없고 민주당도 좋고 국힘도 좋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액션을 취해야 될 땐 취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호구가 된다는 거죠. 호구가. 절대 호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9.19 군사합의 정지에 따라서 그동안 군사활동 좀 일부 부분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러한 모든 군사활동도 전부 다 복원되면서 당분간은 지금 긴장감이 조금 팽배해질 거예요. 그리고 북한에 지금 푸틴이 방문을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당분간은 분위기가 조금 형성되고 있다. 지금부터는 빅텍 무조건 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만 보셔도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특히나 이렇게 거래대금 완벽하게 실어준 기준봉을 만들어주고 있었죠. 자, 기준봉 만들어주고 나니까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려주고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려주고, 그죠? 그래서 항상 거래대금 잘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바닥을 잡아주고 있고 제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도 완벽하게 뚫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추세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전고점대에 있는 매물대를 지금 잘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와주고 있다. 그래서 이 고점 기준으로 봤을 땐 하락 추세지만 이 저점 기준으로 아직 상승 추세 계속 유지되고 있고 박스권 뚫어준 전고점 부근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박스권 매매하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죠? 군사합의 정지가 굉장히 센 이슈이긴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잡아먹으면서 시장의 돈을 다 빨아갈 그런 이슈까지는 안 된다는 거죠. 여기에 그런 이슈가 붙이려면 진짜 큰 미사일이 실제 포격이 돼가지고 어떤 큰 피해가 있다든가 연평도 사건 쪽에 그 정도 급의 피해 또는 엄청난 군사계약이 맺어져야 될 텐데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수급 분석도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개인 쪽에서 19만 주 들어왔고 외인 쪽에서 18만 주 들어왔다. 이게 순수 개인이 아니라 자, 기본적으로 빅텍 같은 경우 차트 모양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느냐. 자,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통해서 계속해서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기타 법인 수급은 지금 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 안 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 분명히 차익 실현을 할 텐데 더 위쪽에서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물량대 모으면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즉 이슈를 기다리고 있고 충분히 저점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잘 지지를 받아준다면 다시 한번 고점대 뚫어주면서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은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굉장히 많이 달겠거니와 지금 반도체 수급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가 계속해서 무지성으로 지수를 올려버리게 되면 빅텍 같은 해지 테마주는 밑으로 쭉 바닥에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우린 밑으로 쭉 죽을 때 그럴 때 매수를 해두면 단발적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를 좀 더 짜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장기 이동평균선들도 지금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2년 이동평균선, 지금 1년 이동평균선, 6개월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모아졌을 때 구름대조차도 완벽하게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주었을 때는 그때부터 미친 시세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타이밍 우리가 눌림목 잘 잡아보시자는 거죠.
이렇게 빅텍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추세, 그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퍼센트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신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